일단은 내일 올라갈 수 있는 약간의 차트상으로는 보이는데 또 변수가 미국장이 또 갑자기 더 확 빠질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내일 시황 보고, 일봉상으로는 차트가 지금 내려오는 구간이에요. 지금 내려오는 구간이죠. 더 이렇게 힘있게 쭉 내려올 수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, 내려오는 파워력이 더 높다, 올라가는 힘보다는 그렇게 대응하시고 싸우시길 바라겠어요. 자, 이 자리를 깨고 내려올 수 있냐 없냐를 봐야 되겠죠. 박스로 움직여 줄 거냐, 깨느냐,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예요. 박스 아니면 내려온다는 거, 둘 중에 하나. 그러니까 결론은 별로 좋지 않다는 얘기예요. 박스 아니면 하단으로 본다는 건 뭐요? 본전 아니면 내려온다, 이 뜻이거든요. 여러분들 시장 상황 잘 무슨 뜻으로 얘기하는지 전문가들이 얘기하는지 잘 들으세요. 박스 아니면 밑으로 보는 경향이 전체적으로 지금 시장에 많잖아요. 그 뜻은 뭐냐, 내려올 가능성이 더 높다는 뜻이에요, 여러분들. 뭐 내려오면 주소, 확실하게 바닥이 나오는 거 보고 주워야지. 무조건 주스라고 그러지 말어. 니네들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도 못하고 얘기하지 말어. 자, 오늘 여기까지였습니다.